모르면 좀 물어보라고. 너 혼자 생각하고 판단하지 말고 좀. 나는 지금 뽀뽀가 좀 하고 싶거든? 뭐 어때, 괜찮아? 아니 뭐 그냥 혹시나 뭐 어떤지 싶어서. 이러란 얘기 아닌 거 아시죠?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마주하게 되는 수많은 문제들에 대해서 함께 풀어보는 마선생입니다. 오늘은요, 좀 비밀스러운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남자들은 이미, 특히나 군대를 다녀온 남자들 있죠. 그 사람들은 이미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어왔던 얘기입니다. 여자들은 절대 모르는, 남자들만 알고 있는 연애 스킬 4가지. 뭐? 남자들이요, 군대를 갔다 오면요, 정말 많이 듣는 잔소리 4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희한하게 연애에도 기가 막히게 적용이 돼요. 여자들은 당연하고 남자분들도 지금부터 말하는 이 4가지들에 대해서 요게 요렇게 연애에 연결이 되네? 무릎을 탁 치실 겁니다. 뭐? 첫 번째, 할까 말까 고민될 때는 하지 마라. 저희 바로 윗고참. 근데 그 고참이 저한테 처음으로 했던 잔소리가 뭐였냐면요, 할까 말까 고민될 때지. 그때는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하지 마. 아, 아까 저녁을 좀 가볍게 먹은 것 같은데 어떻게 배가 좀 고픈데 PX를 가야 되나? 아, 고참들이 뭐라 하지 않을까? 그렇게 고민되는 것부터가 이상하다라는 징조라는 거죠. 괜히 하고 난 다음에 고참들한테 혼나고 찍히고 그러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으라는 겁니다. 근데 반대로 왜 그런 말 있잖아요. 해도 후회 안 해도 후회일 때는 그냥 하고 나서 후회하는 게 낫지 않냐. 이런 인생의 조언들을 생각하면서 뭔가를 하려고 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연애만은 예외라는 거죠. 하지 마 그냥. 대표적인 게 고백이죠. 사실 고백을 할까 말까 고민하는 것부터가 지금 상황이 그렇게 확실하지 않은 상황이라는 증거입니다. 아니 생각해봐. 밥도 먹고 차도 먹고 뭐 영화도 보고 카톡이랑 전화통화도 스무스하게 진행이 잘 되고 있단 말이지. 그럼 굳이 고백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고민 자체를 안 하겠죠. 뭐 기껏해야 이번 주에 한강 가기로 했는데 그때 고백을 한번 해볼까? 이렇게 장소랑 시간 정도만 생각을 한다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고백은요, 이미 둘이 마음속으로다가 합의를 했어. 그 다음에 계약서에 도장을 찍는 그 의미밖에 없다고. 이 고백을 통해 가지고 상황을 역전시킬까 말까 하는 그런 필살기 개념이 아니라니까? 여자들도 마찬가지예요. 호감 표시, 먼저 적극적으로 다가서는 거, 이거는 얼마든지 오케이지. 대신 그게 잘 안 풀린다고 해가지고 고백까지 해볼까? 뭐 괜찮습니다. 본인이 굳이 그 불합격 통지서를 내 눈으로 똑바로 확인을 해야지 직성이 풀리겠다, 뭐 이런 의미라면 고백하세요. 그리고 여자분들 특히 스킨십, 여자분들 중에서 가끔 그런 분들 계십니다. 스킨십 진도가 좀 빠른 것 같아. 그래서 나에게는 좀 더 시간이 필요한 것 같단 말이지. 근데 오빠가 원해. 스킨십의 수동적인 내 모습이 좀 섭섭하대 오빠가. 그래서 뭔가 좀 아닌 것 같긴 한데 오빠한테 뭔가 미안한 것 같기도 하고. 명심하세요. 할까 말까 고민될 때는 뭐다? 하지 마라.
뭐? 두 번째, 말을 아끼면 중간은 간다. 저도 군대 입대해가지고 초반에 이놈의 입 때문에 고참들한테 진짜 많이 맞았습니다. 제가 이제 이등병 때부터 좀 재밌는 말을 많이 하다 보니까 고참들이 뭐 재밌다, 이쁘다, 이쁘다 이렇게 해줬겠죠. 그러다 보니까 고참들한테 어떻게든 잘 보이려고 이거를 막 수시로 털었습니다. 말이 많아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그만큼 실수도 많아지겠죠. 근데 꼭 군대가 아니더라도 말이 많잖아요? 직장생활도 마찬가지야. 뭐 가볍다, 만만해 보인다, 이렇게 나쁘면 나빴지 절대 좋은 이미지가 쌓이지 않는다고요. 연애도 똑같아요. 매력적인 남자들을 떠올려 보자고. 과묵까지는 아니지. 근데 그렇게 말이 많은 남자는요, 별로 없습니다. 에이, 마선생님 뭘 모르시네. 여자들은요, 남자들이 말 재밌게 하는 거 진짜 좋아요. 여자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남자들의 유머, 뭐 센스, 위트 이런 거 있죠? 이게 꼭 말이 많아야지 성립되는 게 아닙니다. 말 진짜 많은 황광희, 그리고 여자들이 좋아하는 신동엽, 탁재훈. 신동엽이나 탁재훈은요, 센스도 있고 재밌죠. 근데 말이 많다? 수다스럽다? 이런 이미지는 절대 아니잖아요. 특히 여자분들도 소개팅이나 마음에 드는 남자랑 썸 탈 때, 아, 남자들은 리액션 좋고 밝은 여자 스타일 좋아한다 그랬어, 맞아! 요런 마인드로 나갔는데 만나서 분위기도 나쁘지 않았단 말이죠. 활발한 모습도 많이 보여줬어. 근데 이상하게 결과가 안 나온 경우 잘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이 신동엽이나 탁재훈처럼 리액션도 잘해주고 중간중간 적절한 질문으로 그 사람의 말도 잘 이끌어내고 그랬는지, 아니면 광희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내 위주의 얘기로만 신나게 떠들고 왔는지.
뭐?
세 번째, 표정 관리 안 하냐? 진짜 모든 고참들이 한 명도 빠짐없이 갈굴 때 이멘트를 꼭 쳤던 것 같아요. 뭐 이 대사를 법으로 정해놨나 봐. 표정 관리가 잘 되다가도 고참들에 비해서 이 얘기만 나오잖아? 그럼 멀쩡하던 표정도 그때부터 관리가 안 돼. 너무 짜증나서. 물론 뭐 이 대사에 대한 기억은 별로 안 좋습니다. 근데 이 대사의 의미는요, 한마디로 네 표정 관리를 해라. 내 더러운 기분이 얼굴에 그대로 비춰져가지고 그 표정을 바라보는 고참들의 기분까지 더럽게 만들지 마라. 이런 심도 있고도 굉장히 짜증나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이 말을요, 연애라는 영역에 있어서만큼은 굉장히 순화해서 받아들일 거야. 너의 순간적인 기분이 상대를 대하는 태도가 되지 않게 하라. 네 기분, 그 감정에 휩쓸려가지고 아 짜증나, 나 집에 갈래, 아 몰라, 나보고 어쩌라고, 이렇게 상대를 내 감정의 쓰레기통, 내 감정을 아무리 쏟아내도 나를 좀 달래주고 나를 좀 품어줘야 되는, 아니 그래야 내 남자친구지, 아 그래야지 여자친구지, 이렇게 생각하는 연애의 결말은 뻔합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구는 당신을 좀 달래도 줘보고 옆에 묵묵히 있어도 줘보고, 근데 이게 계속되죠? 겉으로는 어떨지 몰라도 속으로는 계속 그 생각만 할걸. 피곤하다 진짜. 당신이랑 헤어지고 나서도 당신 생각을 가끔 하게 되면요, 어우 헤어지기 진짜 잘했어. 어우, 결혼이라도 했어. 어우, 평생 어떡, 어우. 뭐? 마지막, 모르면 제발 좀 물어봐라. 군대는 심플하게 생각하면 전 직원이 다 같이 합숙하는 회사 같은 개념이기 때문에 막상 입대를 하잖아? 그럼 마치 신입사원이 첫 출근한 것처럼 이것저것 배워야 될 게 너무 많습니다. 근데 한 번에 그 많은 걸 어떻게 다 알아? 몰라서 사고 칠 때가 당연한 거지. 그때마다 고참들이 꼭 화내면서 하는 얘기가 있어요. 야, 내가 분명히 말했지. 모르면 좀 물어보라고. 너 혼자 생각하고 판단하지 말고 좀 고참들한테 좀 물어봐. 제발. 연애할 때도 똑같아요. 제발 좀 물어보시라고. 애매하다 싶으면요, 그 당사자한테 가서 좀 물어보라고. 아, 물론 나는 지금 뽀뽀가 좀 하고 싶거든? 뭐 어때, 괜찮아? 아니 뭐 그냥 혹시나 뭐 어떤지 싶어서 이러란 얘기 아닌 거 아시죠? 제가 지난 영상에도 말했잖아요. 제발 주변 친구들, 뭐 언니, 동네 형, 뭐 이런 주변 사람들한테 물어보지 말고 그 오빠한테 가서 직접 물어보라고. 혼자 끙끙 앓고 있다가 화만 잔뜩 키워가지고 막 승질내면서 물어보지 말고 내 생각을 정확하게 얘기할 줄 알고 상대방의 대답 역시 들을 줄 아는, 이게 연인 관계에선 진짜 필요한 스킬입니다. 오빠, 요즘 우리 연락하는 횟수가 좀 줄었잖아. 아, 물론 나도 처음에 비해서 줄어드는 게 자연스럽다는 거 알아. 그리고 오빠 요즘 많이 바빠졌잖아. 근데 오빠한테 이런 얘기도 안 하고 내가 혼자만 생각하고 있다 보니까 자꾸 나쁜 쪽으로만 생각이 들더라고. 나 걱정 안 해도 괜찮은 거 맞지? 이런 대사를요, 화도 안 내고 상대방을 또 추궁하듯이 캐묻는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내 하고 싶은 말을 안 한 것도 아니고, 자연스럽게 상대방의 대답도 진솔하게 들을 수 있고, 이게 얼마나 좋냐고. 이런 대화를 제대로 할 줄 아는 여자들에게 남자들은요, 아, 내 여자친구 진짜 멋있다, 결혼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겁니다. 뭐? 네, 오늘은요, 여자들은 모르는 남자들만, 특히 군대 다녀온 남자들만 아는 연애 스킬 4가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물론 웃자고 지은 제목이고 군대 갔던 남자라고 해가지고 이 어떻게 다 알겠습니까? 1번, 할까 말까 고민되면 하지 마라. 2번, 말을 아끼면 중간 이상은 간다. 3번, 표정관리 안 하냐? 4번, 모르면 좀 물어봐라. 4가지 중에서 여러분이 꽂힌 연애 스킬은 어떤 겁니까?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고맙습니다.